다음 5번. 삼투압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삼투압은 용액의 절대온도에 반비례한다. 실제 우리가 문제 해결을 할 때는 용어의 정의, 그 다음에 공식의 이용, 다음 단위환산, 이 세 가지 문제를 가지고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삼투압을 공식을 쓰면은 파이는 상수가 나오고 분자량 RT, 이렇게 표시가 되죠. 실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하고 유사합니다. PV equal nRT. 따라서 삼투압은 절대 온도에 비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삼투압이라는 것은 반투막을 사이에 두고 서로 농도가 높은 용매가 농도가 낮은 쪽으로, 농도가 낮은 용매가 농도가 높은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현상을 말하죠. 따라서 체액의 경우 체액의 농도에 비례해서 체액을 구성하는 수분과 무기염류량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